네, 시사 상식도 높이고 선물도 드리는 코너입니다. 한 주간의 시사 이슈를 다룬 시사 퀴즈 코너 시사 톡톡 시간. 오늘은요, 권수경 시사캐스터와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권수경입니다.
권수경님.
네.
네, 왜 웃으세요?
아까 권수경이라고 하신 것 같은데, 아, 제 이름은, 네, 권수경입니다.
제 발음이 좀 안 좋아요. 예, 권수경. 물수인가요? 뭐예요? 수가?
물수 아니고요.
빼어날 수?
네, 빼어날 수에 빛날 경자입니다.
아, 빼어나게 빛나라.
네. 이번 기회에 이름을 알리게 됐네요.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권수경 시사캐스터입니다, 여러분.
네.
네.
MC님 혹시 해외여행 가보셨는지, 자주 가보셨어요?
해외 절대로 자주 못 갔고요.
아,
해외여행 몇 군데는 가봤죠.
일하시느라 바쁘셔서 못 간 거 아닌가요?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뭐 여러 가지 뭐 비싸잖아요.
그쵸. <laughs>
<laughs> 해외여행 못 갔고 가장 제가 최근에 갔던 게 일본이었는데 2년 벌써 됐고요.
오, 네.
그때도 제가 아, 내가 진짜 해외여행을 많이 안 다녔구나를 느꼈던 게 그때 여권을 다시 만들었어요.
오.
그 정도로 오래 한 7년 만에 갔더라고요.
여권이 진짜 빳빳하시겠어요.
완전 도장 하나 찍혀 있습니다. <laughs> 예. 자, 우리 수경 씨는 어떻게 해외여행 많이 갔나요?
저는 학교 프로그램으로 유럽 한번 갔다 왔거든요.
아, 유럽을요?
근데 제 버킷리스트 중 하나가 동남아, 특히 베트남에서 망고를 원 없이 먹어보는 게 <laughs> 제 버킷리스트 중 하나인데, 네.
예. 네네. 오. 베트남 망고를? 네네네.
근데 요즘 동남아 가기가 조금, 좀 힘든 분위기가 됐잖아요. 최근에 뉴스 보셨죠?
맞아요. 아, 그러니까요. 연일 지금 쏟아지고 있고, 진짜 우리 청취자분들도 이런 일이 있었구나 하면서 많이 놀랐을 것 같아요. 동남아 중에서도 이제 캄보디아 때문에 아마 청취자분들께서 이 며칠 동안 계속 뉴스에서 접하셨을 줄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시사톡톡에서는요, 캄보디아에서 벌어지는 한국인 대상 범죄와 우리 정부 대응 방안까지 함께 정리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요즘 계속해서 뉴스에 쏟아지고 있어서 정말 전 국민적인 관심이 모여지고 있는데 딱 오늘 아주 시의적절하게 이 주제를 다뤄주시겠네요. 자, 지금 보이는 라디오 함께하고 있습니다. 너튜브의 김용석의 시사메이트 혹은 우리 권수경 리포터, 권수경 캐스터 입력하시면 함께 방송 보실 수가 있고요. 문자 그리고 채팅창으로 오늘 퀴즈 정답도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문자 참여번호는 샵 1133번, 짧은 문자는 50원, 긴 문자는 100원입니다. 자, 오늘 문제가 또 준비되어 있죠? 퀴즈?
네, 오늘 퀴즈 나갑니다.
네.
이것은요, 외교부가 운영하는 한 제도입니다. 해외 안전 상황을 평가해서 국민에게 여행 자제 혹은 출국 권고 등 단계별로 위험을 알리는 제도인데요.
네.
우리나라 국민의 안전한 해외 체류와 방문을 보장하기 위한 이것은 무엇일까요? 1번 여행 경보, 1번이 여행 경보고요.
좋습니다.
2번이 여행 안전 보험입니다.
아, 예. 보기 1번 여행 경보, 보기 2번은 여행 안전보험.
자, 이것은 총 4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1단계는 여행 유의, 2단계는 여행 자제, 3단계는 출국 권고, 4단계가 바로 여행 금지입니다. 최근 캄보디아에서 발생한 한인 대상 범죄와 관련해서 우리 정부가 캄보디아에 내린 이것의 단계를 현재 3단계 이상까지 높이기로 했네요. 과연 이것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보기 1번은 여행경보, 보기 2번 여행안전보험입니다. 자, 문자 샵 1133번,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입니다. 자, 최근 캄보디아에서 우리 국민을 노린 감금과 고문사건 범죄가 정말 폭증했잖아요.
네.
일단 이 사안이 특히 더 전 국민적인 관심을 불러일으키게 된 계기부터 좀 살펴볼까요?
네, 지난 8월에 정말 충격적이고 안타까운 뉴스가 보도가 됐었습니다.
네.
한인 대학생 한 명이 캄보디아 현지 범죄 조직에 납치가 돼서 고문 끝에 숨진 채 발견된 건데요.
네네.
그 학생은 현지 박람회에 다녀오겠다고 출국했다가 변을 당했습니다. 사인은 고문으로 인한 심장마비로 밝혀졌어요.
아, 진짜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렇죠? 자, 이 사건뿐 아니라 캄보디아 내 다른 범죄 단지에도 감금돼 있던 우리 국민 2명이 160여일 만에 구출됐다는 소식도 전해졌지 않습니까?
네. 네. 그쵸.
네.
그 두 명이 지난달 초에 캄보디아 현지에 있는 한 호텔에 감금이 돼 있다가 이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의원실 도움으로 가까스로 구조됐습니다.
아, 네.
피해자 모두 고수익 해외 취업 광고에 속아서 캄보디아로 갔다가 이 피해를 당한 겁니다.
아, 고수익 해외 취업 광고에 속아서 갔다.
네,
자, 이렇게 연이어 사건이 터지고 있는데 조사를 해보니까 이미 캄보디아 내 우리 국민이 피해를 입은 건수가 엄청 많았다고 알려졌잖아요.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외교부 자료를 보면요.
네.
최근 5년 사이에 이 피해 사례가 폭증했는데요.
네. 음.
2021년만 해도 4건밖에 안 됐어요. 근데 올해 1월부터 8월까지만 해도 330건입니다.
어.
특히 작년 한 해, 2024년 한 해 동안 전체 피해 건수가 220건이었으니까 올해만 해도 이미 훌쩍 넘은 겁니다.
네. 8개월 만에 작년 기록을 뛰어넘었다. 이게 정말 심각한데, 자, 이런 범죄가 왜 이렇게 급격하게 늘고 있는지가 우리 청취자분들께서 가장 좀 궁금해하시는 지점 같아요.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고수익 해외 취업 광고가 주요 원인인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음, 네, 예,
외교부에 따르면 피해자 대부분이 이런 고수익 해외 취업 알바, 뭐 고수익 해외 취업 허위 광고에 속아서 범죄 조직에 납치되는 경우로 파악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개인 여행으로 캄보디아에 간 것 말고 고수익 이 해외 취업 광고가 그러니까 주된 원인인 거잖아요.
네,
이 광고를 보고 속아서 가신 분들이 이렇게 감금돼서 막 납치되고 강제로 뭐 조직에 동원되는 뭐 그런 사태인데 이게 광고가 도대체 어느 정도로 그 현란하길래 이렇게 다 속을 수밖에 없는 건가요?
그쵸. 네. 아.
내용이 좀 있나요?
네, 이 내용이 주로 뭐 고객 상담 업무를 한다, 아니면 IT 관련 업무를 하게 된다, 아니면 뭐 기술이 없어도 월 800에서 1,500만 원 벌 수 있다, 숙식 제공해준다, 이런 식으로 유혹하는 겁니다.
음. 아하. 아, 네.
네, 이게 주로 해외 한인 커뮤니티나 불법 사이트에 올라오는데 고수익을 벌 수 있으니까 텔레그램으로 연락을 달라고 유도하는 식이에요.
음. 아,
또 이게 사기처럼 보이면 안 되니까 본사 구인이다, 뭐 이렇게 안전하다고 강조를 하면서 급전이 필요한 그 간절한 사람들을 노리는 거죠.
네네. 음. 네네. 아, 진짜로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뭐 한 달 정도 건설 현장에서 이렇게 뭐 힘든 일 아니고 잠깐 일하려면 1,500 줄게 하면은 혹하거든요, 사람이.
네. 아, 그쵸.
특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좀 돈이 간절히 필요한 분들은 이거를 진짜 이게 끌릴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근데 막상 이걸 이제 믿고 갔더니 완전 다른 상황이 펼쳐지는 거죠.
그쵸.
네네.
이 캄보디아 범죄 단지가 크게 형성돼 있는데 여기에 감금돼서 여권이랑 휴대폰 모두 빼앗기고요.
음, 예. 맞아요.
보이스피싱이나 뭐 로맨스 스캠 같은 온라인 범죄 강제로 동원됩니다.
음, 네.
이걸 거부하면 폭행이나 고문을 당하는 거죠.
네.
그리고 신고하거나 탈출하진 않는지 24시간 내내 감시하는 식입니다.
음. 야, 이게 진짜 21세기에 벌어지는 일이 맞나 싶을 정도로 놀라운데 탈출도 거의 불가능할 것 같고 정말 가까스로 탈출한다고 해도 이 정신적인 후유증이 엄청나게 심각하지 않겠습니까?
그쵸. 네.
앞서 숨진 대학생분도 돈을 많이 벌어서 어머니 호강시켜 드리겠다 이런 생각으로 캄보디아로 떠났다고 하는데 이게 진짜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아, 네.
근데 캄보디아뿐 아니라 다른 동남아 국가에서도 납치되고 폭행당하는 유사 사례들이 좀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음,
그 캄보디아뿐만 아니라 미얀마, 태국, 라오스 등 이런 동남아 지역에서 아까처럼 똑같이 고수익 취업을 미끼로 비슷한 사례들이 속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교통비랑 숙식을 제공하겠다면서 유인을 하고요.
음, 네.
현지에 도착하자마자 뭐 여권이랑 휴대전화 모두 빼앗고 불법 도박이나 보이스피싱 업무에 동원하는 식입니다.
음, 음.
실제로 2021년부터 지난해 2월까지 이들 국가에서 발생한 한인 대상 취업 사기 피해자가 140명에 달합니다.
그렇군요. 자, 이쯤에서 시사톡톡 퀴즈 한 번 더 내어드리지요.
네.
네.
이것은요, 외교부가 해외 안전 상황을 평가해서 국민에게 알리는 제도입니다. 총 4단계로 이루어져 있고요. 국민에게 여행 자제, 출국 권고 등 단계별로 위험을 알리는 방식입니다. 이번에 정부가 우리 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대책으로 캄보디아 수도인 프놈펜 등에 내린 이것을 3단계인 출국 권고로 높이기로 했는데요.
네.
이것의 명칭은 무엇일까요? 1번 여행 경보, 2번 여행 안전보험.
아하. 자, 정답 아시는 분들 문자 샵 1133번입니다. 짧은 문자는 50원, 긴 문자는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들어갑니다. 자, 말씀하신 것 중에서 캄보디아 푸놈펜 등에 내린 이것을이라고 퀴즈를 주셨잖아요.
네.
수도잖아요. 이게 수도라는 게 진짜 좀, 이게 좀 심각한 것 같아요, 진짜로.
아,
수도에 이제 못 들어가게 할 정도로 이게 좀 심각한 상황인 거잖아요.
네, 단기적으로 이제 비상 상황이라고 판단해서 정부가 여행 경보까지 내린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여행 경보를 그것도 최대 도시이자 수도에 뭔가 내린 거예요, 지금.
네.
뭔가 내린 겁니다.
네, 네, 예.
예, 자, 내린 거고요. 자, 이어가겠습니다. 캄보디아 정부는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떤 대응을 하는지가 궁금한데, 잔인한 범죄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데, 현지에서 단속은 어떻게 좀 이루어지고 있나요?
네, 캄보디아 정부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대응을 하고 있다고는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최소 50곳이 넘는 범죄 시설을 확인했고요. 그중 일부에 캄보디아 경찰이나 군이 투입되기도 했습니다.
음,
하지만 캄보디아 정부 부패가 심하고요. 행정력과 재정이 부족해서 이 국경 근처에서 일어나는 뭐 인신매매나 사기 같은 범죄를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 범죄 시설은 범죄 단지 안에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음,
캄보디아 내에 범죄 단지가 크게 형성돼 있는데 대부분 고층 건물이나 호텔 형태로 되어 있어요.
네네. 음,
그래서 겉으로 보면 그냥 일반 건물이에요.
맞아요. 음.
그래서 근데 하지만 이곳에 수백 명이 감금이 되어 있는 거죠.
맞아요. 이거 뭐 위성 사진을 제가 봤는데, 진짜 무슨 그냥 호화 리조트 단지 같아요.
어, 네.
그쵸?
네, 실제로 실체를 알고 나면 좀 오싹하지 않으셨나요?
자, 오싹한 거죠. 겉으로 봤을 때는 진짜 뭐, 그냥 뭐, 휴양지나 리조트 단지인가 보다 하는데 그 안에서 이런 끔찍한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고 이게 엄청 많다는 거잖아요.
네.
자, 캄보디아 군이나 경찰을 투입했는데도 이 범죄 시설 폐쇄가 잘 안 되고 있는 겁니까? 그러면?
네, 그렇습니다. 정부 개입으로 완전히 폐쇄가 된 범죄 시설이요, 단 두 곳밖에 안 됩니다.
그렇구나.
특히 일부 경제 특구가 중국 자본이 대규모로 유입이 되어 있거든요.
네. 음, 네네.
그래서 이들 세력이 사실상 장악하고 있어서 현지 정부가 손대기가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자, 이런 구조적인 한계 때문에 범죄 조직들이 더욱더 이 둥지를 틀기 쉬운 환경이 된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피해자가 신고를 또 제대로 하기도 어려울 테고요.
네.
신고해도 제대로 된 도움을 받기 어렵다. 이걸 많이 좀 토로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게 외교부에 따르면요, 캄보디아 경찰이 감금 피해자 본인에게 직접 위치나 건물 사진, 뭐 여권 사본이나 본인 얼굴 사진, 뭐 피해 영상 등을 이렇게 보내라고 요구한다고 하는데, 사실 이 말을 들었을 때 어떠세요?
네. 음, 네네. 그러니까 전화도 하기 어려운데 그걸 어떻게 다 찍겠습니까?
네.
찍고 이 증거들을 어떻게 확보를 너무 힘들죠. 불가능하죠, 사실은.
그쵸. 그쵸.
음,
여기서 하나만 보내기도 어려울 텐데, 피해자가 이거를 다 보내는 게 사실상 가능하겠어요?
그럼요. 음, 그러니까요.
네, 불가능하잖아요.
네네.
이런 비현실적인 요구에 많은 국민들이 지금 분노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요.
게다가 캄보디아 한국 대사관 인력이 15명인데, 네, 여기서 사건, 사고를 담당하는 경찰 인력이 단 3명입니다.
15명이요? 아하.
그래서 지금 급증하고 있는 사건들을 다 감당하기도 어려울 겁니다.
맞아요. 또 SNS 사례 같은 걸 보면요. 피해자가 극적으로 범죄 단지에서 탈출을 해도 현지 경찰이 이렇게 발목을 좀 잡는다, 뭐 이런 얘기도 살살 나와요.
네, 실제 사례가 있는데요.
네.
지난 10일에 SNS에서 올라온 글을 보면요. 한 피해자가 어렵게 어렵게 탈출에 성공했는데 현지 경찰이 제대로 도와주지도 않았다고 해요.
네네. 아, 그래요.
대사관에 도움을 요청해도 파견이 늦고 결국 빨리 풀려나야 되니까 현지 경찰에게 돈을 건네야 했다.
네네.
이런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우리 정부는요, 이 사안에 대해서 어떠한 조치들을 좀 취하고 있습니까?
네, 일단 외교부가요. 오늘 퀴즈 정답인 이것을 캄보디아에 내렸습니다.
예.
수도인 프놈펜뿐만 아니라요. 시하누크빌, 보코산, 바벳 등에 내린 이것을요. 출국 권고 수준으로 높이기로 했습니다.
네.
사실상 긴급한 용무가 아닌 이상 가지 말란 뜻이죠.
네.
또 정부가 주요 범죄 발생 지역을 아예 여행 금지에 해당하는 4단계로 지정하는 방안을 현재 검토하기로 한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자, 이런 사건이 국내가 아닌 해외 사건이다 보니까 우리 이제 경찰 인력이 직접 수사하기가 정말 어렵잖아요, 사실은.
그쵸.
앞으로 우리 정부가 어떻게 좀 대응해 나갈 예정일까요?
네, 우선 우리 정부가 정말 강력한 해결 의지를 밝혔습니다.
예.
오늘 외교부와 경찰청, 국정원 등 관계 부처가 포함된 합동 대응팀을 현지에 파견하고요.
네.
국가수사본부장도 오늘 출국했습니다.
네.
네, 피해자 보호와 사건에 연루된 자들의 국내 송환을 일단 추진할 예정이고요.
예.
또 코리안 데스크라는 걸 설치해서 캄보디아 현지 경찰과 협력할 예정입니다.
자, 코리안 데스크가 뭔지 우리 청취자분들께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코리안 데스크는요, 우리 경찰과 캄보디아 경찰이 즉각적으로 수사 정보를 공유하고 협력할 수 있는 겁니다.
아, 네.
네, 이를 통해서 구금된 한국인들을 한 달 안에 모두 송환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예. 그렇군요. 자, 이걸 제가 보니까 필리핀하고 태국 딱 두 곳에만 설치가 됐대요. 이 코리안 데스크. 우리 청취자분들께서 코리안 데스크가 뭘까?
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알아가실 것 같고요. 간단하게 얘기해서 넷플 땡땡에서 했던 그 드라마 유명한 그
네. 어, 네, 들어봤어요.
카지노에서 그 배우, 그 배우 누구죠? 손석구 씨가 연기한 게 코리안 데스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네.
자, 여기서 시사톡톡 퀴즈 정답 발표해 주시죠.
네, 오늘의 정답은 1번 여행 경보였습니다.
네. 1번 여행 경보. 자, 9277번님께서 저도 얼마 전에 베트남 갔다 왔는데요. 이 안 좋은 사건이 동남아 지역에서 계속되다 보니까 걱정입니다. 특히 젊은이들 피해 더 이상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문자 주셨고요. 2206번님께서 여행 경보가 정답이고요. 모두가 권고하는 이 시점에서 여행 같은 여러 가지 일을 좀 주의를 기울여야 되겠습니다. 라고 말씀 남겨주셨습니다. 자, 두 분 2206번님, 9277번님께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청취자분들께 우리 수경 씨가 좀 당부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서요.
네, 아직까지도 캄보디아에 갔다가 연락이 끊긴 사람들이 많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네.
대부분 고수익 보장 이런 좋은 말에 속은 경우라서 지나치게 좋은 조건을 제시한다면 꼭 한번 의심해 보셔야겠습니다.
네.
또 혹시나 이런 해외 취업 제안을 혹시 받은 분이 계시다면 외교부 해외 안전여행 사이트나 영사 콜센터, 이 영사 콜센터가 번호가 좀 재밌는데요.
네. 예. 네.
서울 02번에 3에서 0으로 갑니다. 3210에 영사 콜센터니까 0404. 그래서 서울 02번에 3210 0404 이 콜센터로 네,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0404. 네. 아, 좋습니다. 자, 영사 콜센터 번호 02-3210 0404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더욱이 아직까지 현지 정부가 명확한 안전대책을 확실하게 세우지는 않은 상태인 만큼 당분간 이 캄보디아 여행 계획을 하신 분들은 한 번쯤 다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쵸.
자, 안전에 각별히 신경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사톡톡 권수경 시사캐스터와 함께 이 캄보디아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오늘 이야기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